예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제 날도 풀리고 비도 가끔씩 내리고 또 곧 있으면 장마도 시작되고, 그래서 이 타타대우 프리마 차량의 좀 불편한 점 바로 여긴데, 보통 우리 운전하실 때 신발은 여기 두고 이렇게 탑승을 하시고 운전을 하시잖아요. 그러면 비가 오는 날 주행을 하다 보면 이곳에서 물이 많이 이제 유입이 됩니다. 그러면 달릴 때 그러면 왼쪽 신발의 앞부분, 이 부분이 많이 젖게 되는데요. 그것을 이제 물이 들어오지 않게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, 간단한 팁을 드리고자 오늘 또 한번 영상을 오랜만에 한번 찍고 있습니다. 방법은 간단합니다. 이 문풍지인데요. 문풍지로 이렇게 붙이면 되는데요. 지난번에 저는 계속 붙이고 다녔는데 이거 보시면 군데군데 잘 안 붙었던 부분이 있어서 제가 오늘은 다시 한번 떼고 이 부분만 다시 한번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겸사겸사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적당한 길이로 이렇게 돼서 길이를 자르 놓은 다음에 밖에서 그 라인을 한번 사인펜으로 이렇게 한번 잡아줍니다. 살짝 그려주면 안에서 라인이 보이는데, 라인 희미하게 보이죠? 저 라인대로 요걸 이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생각보다 되게 접착력이 강해요. 그래서 한번 붙이면은, 잘만 붙이면 뭐 굳이 갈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중간 꺾이는 부분은 이렇게 좀 재단을 해서 예, 됐습니다. 뭐 그렇게 예쁘게 붙여지진 않았는데 한번 잘 딱 맞게 붙여놨는지 문을 닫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 이제 위아래가 다 문풍지로 막아주기 때문에, 맞물려 있기 때문에 저 안쪽으로는 이제 신발이 젖지 않을 겁니다. 네, 이 부분이 약간 흔들거리긴 하는데 심하면 나중에 이쪽도 한번 위에도 교체해 보는 걸로 해야겠습니다. 네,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